택배 박스를 뜯어 안에 들어있는 구성품들을 모두 꺼내주세요. 접혀있는 소파베드 본품을 펼쳐주세요. 커버 락 버튼을 오른쪽으로 밀어 보호 커버를 열어준 뒤 스위치 ON을 눌러 공기를 주입해주세요. 소파베드 공기 주입이 완료되면 스위치를 off로 전환 후 내장 펌프를 빼주세요. 등받이 양쪽 결착 부위를 소파베드 본품의 홈에 맞추어 모두 결착해주세요. 펌프 본체의 충전 포트가 있는 쪽에 공기 주입용 노즐을 결착해주세요. 공기 주입 시 이중 밸브 중 상단 투명 밸브를 오픈해주세요. 오픈된 밸브에 노즐을 연결한 뒤 스위치를 ON으로 바꿔 공기를 주입해주세요. 등받이에 공기가 충분히 차면 스위치를 off로 바꾼 뒤 펌프를 제거해주세요. 등받이에 있는 컵홀더를 이용해 더욱 편안한 휴식을 즐기세요. 펌프의 스위치 면으로 공기 추출용 노즐을 끼워주세요. 공기 추출 시 이중 밸브 중 안쪽 검은색 밸브를 오픈해주세요. 노즐과 밸브를 연결한 뒤 스위치를 ON으로 눌러 공기를 추출해주세요. 공기가 완전히 추출되면 스위치를 off로 전환한 뒤 밸브를 닫고 정리해주세요. 동일한 방법으로 소파베드 본품의 공기도 추출해주세요. 공기 추출이 완료되면 밸브를 닫아주세요. 소파베드 본품에 펌프를 넣고 잘 접어서 보관해주세요. 소파베드 본품에 펌프를 넣을 때는 손잡이를 세우고 위아래로 살짝 눌러주면서 넣어야 완벽하게 들어갑니다. 공기 주입용 노즐을 베개의 밸브에 연결한 뒤 스위치를 ON으로 눌러주세요. 공기가 충분히 차면 스위치를 off로 바꾼 뒤 밸브를 닫아주세요. 공기 추출 시 밸브 안쪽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공기가 빠져나옵니다. 펌프 사용 시에는 충분한 충전 후 사용해주세요. 스위치를 켰을 때 램프가 초록색이면 충분히 충전된 상태입니다. 충전 중에는 램프는 붉은색이며 충전이 완료되면 녹색이 됩니다. 5V 2A 이하의 저속 충전기를 사용하여 충전해주세요. 고속 충전의 경우 제품 고장의 원인이 됩니다. 고속 충전기 사용으로 인한 에어펌프 불량은 교환 반품이 불가합니다.